갑자기 눈길에 미끄러진 여성에게 한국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여성은 그들의 행동에 놀라서 경악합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캐나다인 여성의 에스엔에스 사연을 각색 재구성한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티비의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방송국의 피디 빅토리아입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된 한국 취재 경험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항상 캐나다의 추위 대비 시스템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영하 삼십 도가 넘어가는 혹한에도 아무런 문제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우리의 기술력은 세계 최고라고 자부해왔거든요. 하지만 그런 제 자신감은 얼마 전 한 소식을 접하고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의 한 방송국에서 한국의 온돌 문화를 다룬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유럽의 선진국인 독일에서도 한국의 난방 시스템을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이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더구나 독일의 겨울은 캐나다만큼 춥지도 않은데 말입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바닥에서 올라오는 열로 집 전체를 데운다는 개념이었습니다. 저희 캐나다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방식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시스템이 난방과 동시에 습도 조절까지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이건 꼭 직접 취재해 봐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프로듀서에게 한국 특집 다큐멘터리를 제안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추위 대비책이 우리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을 직접 취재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다행히도 저의 열정이 통했는지 특집 다큐멘터리 제작이 승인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제 고정관념을 깨트릴 새로운 발견을 향한 여정이 시작된 것이었죠. 그때만 해도 저는 이 취재가 캐나다의 난방 문화까지 바꾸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필 제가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내릴 때쯤 눈이 엄청나게 내리기 시작해서 저는 이러다가 공항에 내리지도 못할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비행기는 무사히 인천공항에 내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항에서는 비행기가 이륙하지 못할 정도로 폭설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숙소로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탔는데 너무나 놀라게 되었습니다. 공항에서 지하철역까지 이어지는 길이 완전히 실내여서 눈이나 추위를 전혀 느낄 수 없었어요. 승강장에는 안전을 위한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고 지하철 안은 난방이 완벽했습니다. 특히 지하철의 의자에 앉자마자 엉덩이가 따뜻해져서 너무나 놀랐고 이 따뜻함이 마음에 무척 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랐던 점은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
한 고등학생이 연세 지긋한 할머니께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은 캐나다에서는 본 적이 없는 모습이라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게다가 지하철역 밖으로 나갔을 때 미끄러운 눈길에서 제가 바닥이 미끄러워서 그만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오더니 괜찮냐면서 저를 일으켜주고 제 짐에 묻어있는 흙을 털어줘서 저는 너무 감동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너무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또 한 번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밤새 내린 폭설이 거의 다 치워져 있었던 거예요. 이른 새벽부터 제설차와 미화원분들이 눈을 치우고 계셨고 주민들도 함께 나와 골목길에 눈을 치우고 있었습니다. 캐나다였다면 이런 날은 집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눈 오는 한국에서 특히 인상 깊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탄 버스가 갑자기 멈췄는데 무슨 일인지 보니 우리 앞에 버스가 눈이 많이 쌓인 곳에 바퀴가 빠져서 계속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큰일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체육복 차림의 학생들이 달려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버스를 밀어주었고 그 버스는 무사히 눈에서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찍으면서 놀라서 학생 중 한 명에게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그 학생은 나 하나쯤이라면서 모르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도와주는 건 당연하다고 배웠어요 라고 말해서 저를 감동하게 하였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어린 학생조차 남을 도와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다니 한국이라는 나라는 알면 알수록 놀라웠습니다. 이번 한국의 여러 곳을 취재하면서 한국의 겨울나기 문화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찜질방이었습니다. 일곱 개나 되는 다양한 찜질방과 휴게시설, 전자팔찌를 이용한 신뢰 기반의 결제 시스템까지 이곳은 제게 마치 천국 같았습니다. 특히 황토방에서 구운 달걀을 먹으며 마시는 식혜는 잊을 수 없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을 느껴보고 싶어서 침대가 아닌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잘 수 있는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그런데 바닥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기운 덕분에 한겨울에도 반팔을 입고 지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캐나다는 집안이 추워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정말 한국은 겨울에도 집에서 반팔로 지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 난방 시스템을 온돌이라고 했는데 이런 전통 난방 시스템이야말로 한국의 지혜가 담긴 문화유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겨울나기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추위를 이겨내는 시스템 때문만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 때문이라는 것을요. 제 취재는 한국의 겨울나기 문화를 넘어 한국인들의 정을 발견하는 여정이 되었습니다. 저는 캐나다로 돌아와서 방송의 내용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나 다른 캐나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토론토에서 영하 삼십오 도를 기록했던 그날 저는 사무실에서 난방비 청구서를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강제 송풍 난방을 이십사 시간 가동했음에도 발끝은 차갑기만 했고 청구된 금액은 무려 오백팔십 달러라니 겨울마다 높은 금액의 청구서는 익숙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취재를 위해 만난 캘거리의 한 시민은 따뜻한 집에 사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냐며 캐나다에서 추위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겨울 캐나다 가구당 평균 난방비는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 문제는 돈을 넘어서서 우리의 난방 방식이 더 큰 문제라는 것이었습니다. 천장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뜨거운 공기는 곧바로 위로 올라가 버리고 정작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은 여전히 추웠습니다. 발이 차가우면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다는 말 모두 공감하시지 않나요? 특히 밴쿠버 같은 해안 도시들은 습도까지 더해져 체감 온도가 더 낮아집니다. 영하 십오 도의 날씨에도 영하 이십오 도처럼 느껴지는 건 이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난방을 식혀도 창문에 맺히는 물방울과 싸워야 하는 겨울이 계속되면서 많은 캐나다인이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접하게 된 한국의 난방 문화, 온돌은 저에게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시작되는 따뜻함이라니 발끝부터 따뜻해지는 난방이 가능하다는 사실이 신기했습니다. 저는 캐나다의 혹한을 이겨내기 위한 새로운 가능성, 한국의 온돌 문화로 떠나는 여정을 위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제가 서울의 한 전통 한옥 게스트하우스에 묵게 되었다는 내용부터였습니다. 한국을 체험하기 위해 한옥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하기는 했는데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바닥에서 자야 한다는 것부터가 낯설었거든요. 이렇게 자면 감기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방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무슨 마법인가 생각이 들 정도로 신발을 벗고 안으로 들어갔는데 바닥을 딛는 순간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따뜻함이 온몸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캐나다에서는 한겨울에 절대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두꺼운 양말을 신고 있어도 차가운 바닥 때문에 고생하던 제가 맨발로 걸어다니며 취재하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웠던 것은 한국 사람들의 생활 방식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따뜻한 바닥에 앉아서 식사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휴식을 취했습니다. 소파나 침대 위가 아닌 바닥이 생활의 중심이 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며칠이 지나자 저도 모르게 바닥에 앉아 노트북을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바닥에 너무 따뜻해서 어느새 누워서 자게 되어서 오히려 곤란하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곳을 취재하면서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 가족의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부모님과 아이들이 따뜻한 바닥에 둘러앉아 저녁을 먹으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우리 캐나다의 식탁에서는 보기 힘든 친밀함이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취재를 하면 할수록 온돌은 단순한 기술이 아닌 하나의 생활 문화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닥 난방이 만들어내는 따뜻함은 단순히 물리적인 온기를 넘어 가족 간의 소통과 친밀감까지 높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귀국 후 저는 이 특별한 경험을 우리 캐나다 시청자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혹한의 겨울을 이겨내기 위한 단순한 난방 방식의 소개를 넘어 우리의 생활 문화까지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온돌의 장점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캐나다의 저명한 건축학과 교수님인 마이클 톰슨 교수님을 찾아갔습니다. 톰슨 교수님은 온돌 시스템에 대해 몇 가지 장점을 차례로 말해주셨어요. 온돌 시스템의 우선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열효율입니다. 우리 캐나다의 강제 송풍식 난방은 따뜻한 공기가 천장까지 올라가 버려 실제 생활 공간의 온도는 크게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온돌은 다릅니다. 톰슨 교수의 설명에 따르면 바닥에서부터 시작되는 복사열이 위로 올라가면서 실내 전체를 고르게 데우기 때문에 체감 온도가 이에서 삼 도 더 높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온돌 난방을 사용하면 실내 온도를 이 도 정도 낮춰도 같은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서 이는 곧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에너지 절감으로 이어진다고 교수님은 추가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점은 캐나다의 겨울철 특성과의 적합성입니다. 제가 토론토 교외의 한 주택단지에서 시범적으로 온돌을 도입한 가정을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놀랍게도 창문의 결로 현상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닥 전체에서 올라오는 균일한 온도 분포가 실내 습도를 자연스럽게 조절해주기 때문이라고 말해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건강에 관련된 측면입니다. 몬트리올 종합병원의 척추 전문의 사라 윌슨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돌에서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바닥 활동은 핵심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강제 송풍식 난방에 비해 실내 공기 순환이 자연스러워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이 말과 함께 경제적 측면에서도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초기 설치 비용은 기존 난방 시스템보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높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매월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난방비 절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밴쿠버의 한 가정은 온돌 설치 후 월 평균 난방비가 사백팔십 달러에서 삼백이십 달러로 줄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할 점은 환경적인 영향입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다는 것은 곧 탄소 배출량 감소로 이어집니다. 캐나다 환경부의 분석에 따르면 온돌 난방 시스템을 사용할 경우 가구당 연간 탄소 배출량을 약 이 톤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장점들을 종합해 볼 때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닌 우리 캐나다의 겨울철 주거 문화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솔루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톰슨 교수님은 캐나다에 온돌 시스템을 도입해야 한다고 다시 한번 주장하셨습니다. 저는 교수님의 도움으로 캐나다 각 지역의 온돌 도입 가정을 찾아가서 취재했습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토론토 북부의 리치먼드 힐 지역입니다. 삼 년 전 주택을 새로 사들인 앤더슨 가족은 전체 리모델링을 하면서 온돌 난방을 설치했습니다. 앤더슨 씨는 처음에는 모험이었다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에서 삼 년간 살다가 돌아온 친구의 강력한 추천이 아니었다면 시도하지 않았을 거예요. 설치 비용은 기존 난방 시스템보다 팔천 달러 정도 더 들었지만 삼 년간의 난방비 절감액을 계산해보니 이미 본전을 찾았다고 하면서 너무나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어서 모험은 성공적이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방문한 곳은 밴쿠버의 한인타운 인근 주택가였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작년부터 십오 가구가 공동으로 온돌 난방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웃 간의 입소문을 타고 온돌 난방 설치 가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한국계 캐나다인 가정들이 주로 관심을 보였지만 지금은 이웃들이 찾아와서 어떻게 설치했는지 물어보는 일이 많아졌어요. 프로젝트를 주도한 김영민 씨의 설명입니다. 몬트리올에서는 더 흥미로운 사례를 발견했습니다. 백 년 된 역사적인 건물을 개조해 아파트로 만드는 과정에서 온돌 난방을 도입하였습니다. 건축가 피에르 르블랑 씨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역사적 건물의 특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 난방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과제였습니다. 온돌은 바닥 높이를 크게 높이지 않고도 설치할 수 있어 완벽한 해결책이 되었습니다.
캘거리에서는 신축 타운하우스 단지에 온돌 난방을 전면 도입한 사례도 있습니다. 총 사십팔 가구의 이 단지는 작년 겨울 첫 입주를 시작했는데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바닥에서 놀기 시작하면서 가족들이 자연스럽게 한 공간에 모이게 되었어요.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도 다들 바닥에 앉아 있더라고요. 입주민 사라 브라운 씨의 말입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난방 방식의 변화를 넘어 생활 방식의 변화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거실 가구를 좌식 생활에 맞게 재배치하고 한국식 좌식 테이블인 교자상을 들여놓는 등 적극적으로 문화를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이런 변화의 물결은 이제 대형 건설사들의 관심도 끌고 있습니다. 토론토의 대형 건설사에서 내년부터 신축 아파트에 온돌 난방 옵션을 제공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우리 캐나다의 주거 문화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온돌 난방 시스템의 도입은 단순한 기술적 변화를 넘어 캐나다인들의 일상생활에 놀라운 변화를 불러오고 있는데 그 변화에 대한 취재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만한 것은 가족 간의 소통 방식 변화입니다. 토론토의 심리학자 제니퍼 캠벨 박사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들려주었습니다. 바닥 난방을 도입한 오십 가구를 육 개월간 관찰한 결과 가족들의 대화 시간이 평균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자연스럽게 줄었다는 것이죠. 따뜻한 바닥에 함께 앉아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지는 것 같아요. 건강상의 변화도 눈에 띕니다. 캘거리 종합병원의 물리치료사 마이크 존슨 씨의 관찰입니다. 좌식 생활을 하는 환자들의 경우 코어 근력이 평균 십오 퍼센트 향상되었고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한 바닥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동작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러운 운동 효과도 있더군요. 주거 공간의 활용도 변화도 인상적입니다. 밴쿠버의 인테리어 디자이너 에밀리 브라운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최근 일 년간 의뢰받은 인테리어 프로젝트 중 육십 퍼센트가 좌식 생활을 고려한 디자인을 요청했어요. 높은 소파 대신 낮은 좌식 소파를 선호하고 좌식 테이블 주문도 늘었습니다. 실용적인 수납장이나 방석 수납 공간을 요청하는 경우도 많아졌죠. 더욱 흥미로운 것은 식사 문화의 변화입니다. 몬트리올의 한 식당가에서는 온돌방을 갖춘 한식당이 인기를 끌면서 주변 레스토랑들도 좌식 공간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국적인 경험 때문에 찾았는데 이제는 이게 더 편하고 자연스럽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가족들과 외식할 때는 꼭 좌식 식당을 찾게 된다는 손님들이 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에서도 변화가 감지됩니다. 토론토의 한 몬테소리 유치원은 교실 일부에 온돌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아이들의 집중도가 높아지고 정서적으로도 더 안정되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추운 날씨에 바닥이 따뜻하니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모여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놀이한다고 합니다. 특히 신체 접촉이 늘어나면서 정서적 유대감도 강화되는 것 같아서 아이들 정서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온돌 문화의 도입은 캐나다인들의 생활 방식을 보다 따뜻하고 친밀한 방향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우리 사회의 새로운 문화적 혁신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방송이 나간 후 캐나다 전역에서 한국의 난방 시스템 도입을 검토해보자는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온돌 시스템에 관한 관심이 뜨거웠고 일부 건설사들은 이미 한국의 기술을 배우기 위한 움직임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이 방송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의 소개를 넘어 우리 캐나다 사회에 함께 살아가는 문화에 대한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각자 도생이 아닌 서로 돕고 배려하는 문화야말로 추운 겨울을 이겨내는 진정한 힘이라는 메시지가 시청자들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이제 캐나다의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겨울나기 문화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을 도입하는 것을 넘어 그 속에 담긴 따뜻한 마음까지 배우고 싶다는 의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특집 방송이 양국 간의 문화적 이해를 높이는 작은 계기가 되었다는 점에서 피디로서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공공부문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토론토와 밴쿠버 등 대도시의 교통당국에서 한국의 대중교통 운영 시스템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폭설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지하철과 버스 운행, 이십사 시간 제설 시스템은 우리의 겨울철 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모델이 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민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특히 찜질방 문화에 관한 관심이 폭발적이었는데요. 몬트리올의 한 사업가는 실제로 한국식 찜질방 도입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추운 겨울을 함께 이겨내는 공간이자 휴식처로서의 찜질방이 캐나다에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우리 사회의 인식 변화였습니다. 각자 도생이 당연하다고 여겼던 겨울나기 문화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게 된 것입니다. 한 시청자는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추위를 이기는 기술은 있었지만 함께 이겨내는 지혜는 부족했던 것 같다라고요. 결과적으로 이번 방송은 단순한 문화 소개를 넘어 캐나다 사회의 깊은 성찰의 계기를 제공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겨울을 이겨내는 것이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하는 마음의 문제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이번 특집 방송을 통해 얻은 가장 큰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는 이번 취재를 통해 제가 얼마나 큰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캐나다인으로서 가지고 있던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추위에 잘 대처하는 나라라는 자부심은 사실 우물 안개구리의 시각이었던 거죠. 한국은 단순히 추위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추위를 현명하게 이겨내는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의 기술과 전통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온돌 문화가 현대적 기술과 만나 더욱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발전한 것을 보며 전통이 결코 과거의 유물이 아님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깨달음은 따로 있었습니다. 한국의 겨울나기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난방 시스템이나 제설 시스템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 담긴 함께라는 가치였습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힘든 상황에서 더욱 뭉치는 공동체 정신이야말로 한국이 가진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이번 취재는 제게 단순한 방송 제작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한국의 겨울나기 문화를 통해 진정한 함께 살아가기의 의미를 배웠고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따뜻한 마음으로 가득했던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빅토리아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의 매서운 겨울 추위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예로부터 이런 추위를 슬기롭게 이겨내온 나라입니다. 온돌이라는 세계적으로 우수한 난방 문화를 가지고 있고 서로 돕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왔습니다. 빅토리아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는 우리의 공동체 정신, 그리고 서로를 위하는 따뜻한 마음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캐나다보다 더 혹독한 추위를 견디며 살아왔지만 그 속에서 더욱 단단해지고 현명해졌습니다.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 함께 일어서는 힘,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보듬는 정신이야말로 우리 한국인의 진정한 저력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사연이었습니다. 감동티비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